지금 오늘 이렇게 하고 있는 게 뭐냐 하면 지금 이 집합 문제들이, 주어진 집합 문제들이 그냥 언어 영역 문제라고 보면 돼. 수학적인 해석 능력. 자, 수능이라는 게, 태호가? 수능이라는 게 목표가 뭔지 아나? 수학에서. 우리나라 지금 교육에서 수학의 목표는 뭐냐 하면 <laughs> 수학적인 의사소통 능력을 기르는 게 이제 목표가 되는 거야. 근데 이런 표현들이 뭐 일반처럼 이런 거 별표라는 기호를 주면서 이 집합들의 정의를 이런 식으로 정의하고 또 새롭게 식을 주면서 이런 뭐 n이 어쩌고 저쩌고 공약수의 개수를 n 이거를 갖다가 보고 말귀를 알아먹는지를 보는 거야. 그걸 갖다가 실행을 할 수 있는지를 보는 거야. 그게 수학적인 의사소통 능력이야. 그게 바로 수능 시험이 되는 거고. 그걸 갖다가 가장 잘 지켜준 문제가 이런 집합 유형들의 문제들이 되는 거지. 집합은 어떻게 다양하게 만들 수 있으니까 너희들한테 지금 상형로그 계산하는 문제를 준다든지 그런 거는 되게 단편적인 거야. 그럼 계산 능력이지. 그치만 이거는 머리 쓰는 거잖아. 그치만 접근해보면 너희들이 공약수를 모르는 것도 아니에요. 맞지? 교집합, 차집합 이런 것도 모르는 것도 아니잖아. 충분히 해석을 할 수 있단 말이야. 근데 너희들이 이런 문제를 봤을 때 답답하고 왜 머릿속에 뭔가 전개 과정이 딱 그려져야 된다고 생각하지만 실제 그렇지 않아도 하나씩 하나씩 해석해서 들어가면 되는 거야. 자, 봅시다. 1번부터. 자, AB에 대해서 부분 U의 부분 AB에 대해서 이 별표를 어떻게 정했냐면 합집합에서 교집합을 싹 빼라. 이거를 대칭 차집합이라 그런다고 우리가 1학년 때 배우긴 배웠어. A집합과 B집합이 있을 때 지금 요 부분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야. 맞니? 오케이. 그게 바로 별표야. 맞지? 그러면 합집합에서 교집합을 빼는 거잖아. 자, 그럼 A하고 공집합이니까 합집합하면 누구? 합집합하면 누구? A. 교집합은 누구?
공,
공집합. A에서 공집합 빼면 A.
A.
요거 맞지? 맞지? 그 다음에 니은은 합집합하면 누구?
전체 집합.
거기서 교집합하면 누구?
A 집합.
그게 바로 빼는 게 얘가? 아니잖아. 맞지? 아니 그렇게 해석한, 아니 지금 이거 별거 있나? 아무것도 아닌데 그냥 그렇게 해석만 하는 거잖아. 자, 얘는 A하고 A 옆 집합에 합집합하면 누구? U. 맞지? 거기서 빼준다. 누구를 뺀다? 교집합이 누구? 공집합. 빼면 누구? U. 틀렸네. 맞지? 그죠? 얘하고 얘하고 합집합하면 A 합집합 B지? A 합집합 B에서 요거 교집합 빼면 요 부분 되는 거 딱 맞지? 근데 지금 얘는 뭐냐 하면 A 여집합 B 여집합이니까 일단 전집합 U를 한번 그려볼게. 여집합은 이 바깥 부분에 있으니까. 자, 이렇게.
자, A 여집합하고 B 여집합을 다 합집합해야 될까, 이거를. 합집합이 뭐냐 하면 지금 요 부분 빼고 다거든. 맞지? A 여집합하고 B 여집합을 합집합하면 지금 요 부분 빼고 다거든, 바깥 부분. 거기서 A 여집합, B 여집합, 교집합 이 바깥 부분이지. 그 바깥 부분을 어떻게 알아? 빼야 되지. 그럼 뭐만 남겠노? 요것만 남겠지. 똑같지? 맞습니까? 아, 똑같네. 오케이? 자, 그러면 리을도 맞죠? 자, 리을입니다. 답은 2번. 두 번째 2번 문제. 2번 문제 풀었어. 2번 문제 풀었어. 자, 집합 2번 문제는 A 집합, B 집합을 제시해주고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U의 부분집합 X의 개수를 구하세요 그랬어요. 자, 지금 이게 무슨 뜻입니까? 가조건 이게 뭐예요? A하고 X하고 합집합한 게 X라 그러면 A가 크단 말이야, X가 크단 말이야?
X
X가 더 크지. A가 X에 어떻게 된다?
포함된다.
포함된다. 속한다는 것은 원소를 뜻하는 거고 포함된다는 기호를 써요. 부분집합은. A가 X에 포함된다. A가 1, 2니까 아, X는 1, 2를 꼭 갖고 있다 이 말이지. 맞지? 그 다음에 B 차집합 A, B 차집합 B에서 차집합 A 하면 1, 2를 뺀 거니까 누가 되노?
3,
요거 3, 5, 7이지. 3, 5, 7하고 A하고 교집합하면 5, 7이라고 그랬어. 아, X하고 교집합하면 5, 7이라고 그랬어. X는 누굴 갖고 있어야 돼?
5, 7.
아, 5, 7도 갖고 있어야 되지. 근데 3을 갖고 있으면 되나 안 되나?
안 돼요.
그건 확실하지. 맞지? 그러면 그거 만족하는 X의 개수를 구하라 그랬어. 1, 2, 3, 4, 5, 6, 7, 8, 9, 10, 11, 12. 총 12개의 숫자 중에서 1은 꼭 가져야 돼, 2는 꼭 가져야 돼, 4, 5도 꼭 가져야 돼. 아, 5 맞지? 5, 7. 5하고 7도 꼭 가져야 돼. 근데 3 절대 가지면 안 돼. 그럼 얘들은 가져도 되고 안 가져도 되는 거 아니야?
맞아요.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개니까 2의 몇 제곱? 이래 되겠지. 128. 맞죠? 오케이. 이 정도까지. 자, 3번 문제. 풀었느나? 푸는 사람 있나? 3번 문제 푸는 사람 있나? 오, 풀었다. 찍었어. 3번 문제 맞췄다. 3번 문제 푸는 사람 없나? 없어. <laughs> 자, 3번 문제 봅시다. 이거 말기 해석 능력이야. 진짜 이런 걸 나중에 잘. 지금 선생님이 와, 너 이런 생각 들 거야. 와, 진짜 집합 어제 그거 공부했는 거에 비해서 난이도 차이 많이 나잖아. 맞지? 근데 선생님이 왜 이런 문제를 갖고 오냐면 우리의 최종 목표가 이쪽 방향이라는 거야. 오케이? 기본적인 그런 집합 문제라는 그런 거는 너희들도 할 수 있으니까 금방 또 해결할 수 있으니까. 근데 이렇게 어려운 문제를 나왔을 때는 선생님이 어떤 식으로 생각해야 되는지 그런 걸 가르쳐주고 방향성을 제시해 주는 거야. 아, 그러면 집합 공부할 때 사고를 좀 열고 거기 제시된 거를 갖다 그대로 해석하는 거, 그걸 갖다가 기니디가 있으면 특별히 기역, 니은, 디귿 있으면 서로서로 연계성도 있다는 거, 서로 보기들이 이런 기니디가 서로 영향이 전혀 없는 것도 아니다. 이런 것들을 왜 주냐 하면 앞으로 이 디귿을 하기 위한 그런 힌트가 될 수도 있다라는 거야.
오케이? 그런 것들도 보게 하기 위해서 쌤이 지금 갖고 온 거야. 그게 조금 오늘 하고 나서 아, 너무 어렵다. 집합이 이렇게 어려운 건지 몰랐어. 이걸 갖다가 느끼면 안 되고 아, 내가 저런 방향으로 공부를 해야 되는 거구나. 알겠지? 자, 최종적인 목표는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거야. 자, 이들 이 기호로 다 나타내. 이게 도대체 난 생전 처음 보는 기호야. 쌤도? 맞지? 하지만 여기 제시돼 있어. 아, 이 두 수의 공약수의 개수를 요거로 아, 넘버. 두 개의 공약수, 공통약수의 개수 n. 맞니? 그러면 지금 AKA라는 것은 또 AKA는 또 다른 집합의 기호인데 A와 X의 공약수의 개수가 고로 K개인 그런 X들을 원소로 삼는 집합 되는 거지. 지금 막 뭐 생 난리야 지금. 그러면 한번 해보자. 그래. 그럼 지금 여기서 제시해줬잖아. 기역에서 A1, 3. 몰라 아직까지 이게 뭔지 뭐 지금 정신 한 개도 없어. 하지만 그대로 집어넣어보자. 얘의 원소는 누구다? X다. 맞지? 그대로 따라서 적어봐. N에. A가 누구야? A가 누구야? A가 누구? 지금 여기 A가 누구야?
4, X,
3. X는 K가 얼마야?
1,
1. 지금 이걸 만족하는 지금 그럼 뭐 이제 해석해보자. 우린 이거 하나 알고 있으니까 3과 X의 공약수의 개수가 몇 개다? 한 개인. 그런 수를 원소로 갖는 집합이 얘야. 맞지? 지금 해석되나?
네.
3과 공약수의 개수가 한 개인 원소로 갖는 집합은 굉장히 많겠지. 3하고 공약수가 한 개밖에 없다는 건 서로 소인가 아이가? 3하고 서로 소인가 아이가? 맞지? 3하고 서로 소인은 역수 많잖아. 근데 기역에서 4는 이 안에 들어간다. 맞나?
네.
오, 맞네. 기역 맞네. 아, 뭔지 몰랐지만 그냥 하나씩 해석해 나가는 거야. 그 다음에 A3, 3, A3, 4. 자, 니은 봅시다. A3, 4. 자, 그대로 적어. X, N, A가 누구야? 4, X. 개수가 몇 개야? 3개. 아, 4하고 공약수의 개수가 3개. 야, 4의 약수가 누구니?
1, 2, 3.
1, 2, 4밖에 없는데 지가 약수가 갖고 있는 게 총 개수가 3개인데 그거를 X는 다 갖고 있어야 되잖아.
네. 4의 배수.
그렇지. 그 말이잖아. 25개지. 응? 틀렸네. 진짜 뭐 문제 완전 초고난도처럼 생겼지만 아, 이렇게 접근하니까 그냥 적어보니까 좀 느껴지죠. 그걸 갖다가 이 대상을 바로 보고 A3K를 보고 너희들이 문제를 볼 때 이렇게 하라는 거야. A3 4를 보고 A3 4가 뭔지 바로 떠오르기를 갖다가 기대하지 마. 내가 적어봐야 알지. 어떻게 알아 그거를. 맞지? 그러니까 바로 그게 누구, 그 대상이 누군지 그게 원소가 뭐가 있는지 너희가 어떻게 알아? 적어보니까 느껴지잖아. 3하고 4하고 X의 원소의 개수, 그 공약수의 개수가 3개다. 아, 그러면 4를 다 갖고 있어야 되네. 고로 4의 배수면 되겠다. 맞지?
되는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니은에서 무슨 정보를 줬냐 하면 이렇게 복잡할수록 위에 것들이 밑에 거를 푸는 힌트가 됩니다. 알겠죠? 아, 이게 4의 배수가 되는 거구나. 자, 그럼 요거는 봐봐. 디귿 보세요. 디귿 A, 2A라는 집합이 나왔지? 그럼 그대로 또 따라 적자. X, N, A가 누구야? 몰라. 맞지? A야. 그 다음에 X는 얼마? 2. 이렇게 됐지? 근데 문제에서 A가 뭐이면, A가 뭐이면, A가 소수이면, 이게 소수가 왜 나왔을까? 소수가 왜 나왔을까? 소수라 그러면 약수가 자기 자신하고 1밖에 없는 애잖아.
약수가 두 개인 것만
근데 얘 이 소수하고 지금 소수가 자기 자신 공약수 자체가 1하고 자기 자신 두 개밖에 없잖아. 근데 이 X라는 놈이 누군지 모르겠지만 A라는 놈하고 X라는 놈하고의 공약수가 두 개라는 것은 고로 또 A를 다 품고 있어야 되겠지.
두 개랑 A의 배수가
와, 누구야? A의 배수가 되겠지. 지금 전체 집합이 누구라 그랬어?
100에
100이하라 그랬지? 100이하 중에서 뭐가 되겠노? A의 배수는 몇 개? 지금 이거 맞겠나? 우리 3의 배수 몇 개라고 하노? 100을 갖다 3으로 나누지? 가우스 씌운 이유는 정수 개수 만들려고 그러지? 맞지?
34개.
그렇게 되는 것처럼. 맞지? 그래서 가우스를 씌워놓은 거야, 일부러. 정수로 만들려고. 3점 얼마 얼마 이런 식으로 뭐 10 몇 점 얼마 얼마 xx 이런 거는 필요 없잖아. 맞지? 그럼 맞지? 이 문제 멋있죠? 집합 문제인데 이런 식으로 사고하게 낼 수도 있다고. 근데 지금 선생님 한번 물어보자. 너희 4하고 공약수의 개수가 3개인 그런 수 못 찾나? 그런 거 아니잖아. 맞지? 공약수 개수 못 찾는 거 아니잖아. 다 할 수 있는 거라. 근데 이걸 갖다 봤을 때 너희가 지금 문제가 뭐냐면 얘가 뭔지 바로 떠오르길 기대한다는 거지. 그렇지 않으면 내가 모른다고 생각하는 거지. 좀 더 깊이 들어가면 되는데 깊이라는 것도 크게 내가 알고 있는 새로운 개념을 떠오르는 것도 아니고 내가 알고 있는 그 선에서 해결할 수 있다는 거야. 알겠죠? 좀 자신감을 가져. 그 다음에 4번. 자, 4번은 A는 서로소인 자연수고 B는 N의 배수인 자연수고 2와 서로소인 자연수하고 2의 배수인 거하고 합집합한 거. 그럼 자연수 전체 집합이라 했네? 맞지?
미친 거 아이가? 선생님 생각해보면 2와 서로 소인 거 중에서 2의 배수가 아닌 거? 2, 잠깐만. 뚝뚝뚝뚝 거렸지? 네. 네.
안녕하세요. 김미정 선생님이시죠?
네네. 아이고. 혜진아 사인해줘. 아, 오늘 방문 사람도 많고, 방문인도 많고. 자, 2와 서로 소인 자연수는 굉장히 많아요. 그지? 맞지? 맞지? 옳은 것은 모두 고르면 했는데 2와 서로 소인 자연수는 굉장히 많지? 그지? 그 중에서 뭐 홀수인 것은 전부 다 2와 서로 소지? 맞지? 홀수 다 갖고 오고 짝수 다 갖고 오고 뭐 이거 할 거 뭐 있노? 맞지? 그냥 되지 뭐. 맞지? 지금 금방 떠올려봐도 안 그랬나? 맞지? 응. 기억되죠? 그 다음에 니은은 2와 서로 소인 애하고 3의 배수하고 합집합하면 5의 배수다. 이게 뭔 소리고 이게? <laughs> 야, 2와 서로 <laughs> 아니 무슨 개소리야. 뭐 이런 문제 아이가, 그자? 맞지? 아니 3의 배수하고 합집하면 5의 배수다 그러면 3은 어떡할 건데? 3은 3은 <laughs> 어떡할 건데? 맞지? 아, 쏘리. 쏘리. 5의 배수가 아니고, 선생님 잘못했다. 아, 좀. 자, 2와 서로 소인 거하고 3과 서로 소인 거 맞지? 2와 서로 소인 거하고 3과 서로 소인 거 맞지? 그게 5와 서로 소인 수다. 그럼 2와 서로 소이면서 3과 서로 소이면서, 그지? 5하고 서로 소가 아닌 거는 5의 배수 중에서 한번 생각해 보면, 잠깐만. 5하고 서로 소가 아니고 5의 배수 중에서 이 중에 2와 서로 소이면서 3과 서로 소인 게 누가 있어요? 10? 3과 서로 소이지? 맞지? 그죠? 네. 네.
죄송한데요.
네. 네.
저기 보일러실 안에 들어갈 수가 없어가지고 뭐 일단 한 번은 이번에는 그냥 넘어갈 수밖에 없는데 다음번에는 여기 한번 틀어주세요.
네. 네네. 아, 네네.
잠깐만 일정이 될 때는.
아, 네. 네.
보일러는 그대로시죠?
네.
김미정님 선생님이시고요.
네.
아무튼 죄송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아이고, 바빠 죽겠네. 자, 딱 봐도 선생님 10이라는 거는 얘하고 2하고도 서로 소고 3하고도 서로 소다, 그죠? 근데 5하고 서로 소가 어? 10은 요 집합 안에 들어가 있지?
10 못 들어가.
아, 많이 10 많이 다,
15가 들어가.
15, 15, 15. 아니다, 얘 3하고 서로 사이잖아.
6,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5의 배수 중에서 갖고 오면 되거든. 5. 5! 5, 5.
5,
됐다, 5. 맞지? 5의 배수 중에서 갖고 오면 되잖아. 2하고 서로 소지?
네.
3하고 서로 소지? 맞지? 근데 이게 한 개, 아니, 실제로 여기 하나 한 개만 돼도 상관없어요. 맞죠? 10도 되잖아. 10도 된다. 10도 되잖아. A3 안에 11 있잖아.
아, 합집합이에요?
합집합이잖아. 교집합 아니잖아.
네.
지금 이게 무슨 집합?
합집합.
합집합. 2하고 서로 소인 애들 다 갖고 오고 3하고 서로 소인 애들 다 갖고 와서 합집합 해놨으니까 10도 되잖아. 그래. 10도 요 안에 들어가지. 맞지? 근데 5의 서로 소에는 10이 있어 없어? 없잖아. 그자? 5하고 서로 소에는 10이라는 원소가 없잖아. 그럼 그거 한 개만 딱 가져 틀렸지. 맞지? 아이고야. <laughs> 서로 소인 게 더 헷갈린. 쌤 아까 얘기했지 뭐 순간 그 도시가스 점검에 지금 정신이 팔려가지고 B인지 막 착각해가 막 갑자기 배수락하고 막 헛소리 막 했는데, 자, 이거는 2의 배수 3의 배수지. 2의 배수 3의 배수 교집합하면 누가 되노? 6의 배수 된다는 거는 어제 공부했죠? 오케이? 이거 틀렸지. 기억이다. 이런 거는 4점입니다. 4번 같은 거는. 자, 5번 문제. 5번 문제 푼 사람 있어?
맞아요.
오!
70.
667 했는데 676이 답이다라는 거. <laughs> 우와.
676이 답이에요.
니나.
675 했는데.
뭐지? 676이 답이다. 잘 봐.
25 곱하기 27.
자, 1부터 9까지 자연수가 있는데 A 원소의 합을 SA, 집합 B 원소의 합을 SB, AB 합집합이 전체 집합. 그럼 AB 교집합이 3, 4. 근데 문제에서 얘의 곱의 최대값을 구하세요 그랬지. 야, 최대값을 구하라 그랬어. SA, SB. 지금 SA가 누군지 SB가 누군지도 정확하지 않은 상태에서 SB의 곱의 최대값을 구하라 그랬어.
아이고.
SA, SB의 곱의 최대값을 구하라 그랬어. 한번 생각해봐. 얘가
둘 다 크게 크게.
누군지도 모르고 얘가 누군지도 모르는 상황인데, 일단 AB 합집합은 1부터 9까지 자연수고 교집합은 3, 4가 여기도 3, 4 들어가고 여기도 3, 4 들어간대. 근데 애들들이 곱의 최대값 구하려 그러면 어차피 1부터 9까지는 다 양수니까 이건 무조건 성립하겠지. SA 양수, SB 양수 맞죠? 양수 조건이면 항상 성립하는 식이죠, 이거. 맞지, 산술기하? 근데 SA하고 SB의 합은 누군지 내가 알아낼 수 있어. 왜? A집합, B집합의 교집합이 3, 4라는 거잖아. A부터 B, AB 합집합하면 1부터 9까지 자연수죠. 근데 3, 4는 몇 번 들어가 있겠노, 여기는? 두 번 들어가 있지. 그럼 여기서 1부터 어디까지? 9까지 다 더하고 거기다가 뭐 더하면 된다? 3, 4만 또 더해버리면 이것들의 합이지. 그건 고정값이지. 고정값 맞나?
네.
고정값이지. A 집합의 원소의 개수 다, 원소의 합 다 더한 거고 B 집합의 원소의 합 다 더한 거고 그거니까. 그죠? AB 합집합에서 AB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 원소는 AB 합집합의 원소의 합은 1부터 9까지 합해서 교집합이 3, 4니까 3, 4는 한 번 더 들어갔겠죠? 맞지? 그럼 1부터 9까지 합이 45지? 45에서 9 더하면, 아니 7 더하면 52지? 52. 그거네 같다. 2루트 SA SB 2로 나누면 얼마?
26.
26 루트 SA SB. 와, 진짜 비슷하게 갔는데 너 일부러 노가다 했구나.
66. 네.
비슷하게 갔는데 좀 노가다 했네, 맞지? 자, SA SB가 얼마가 되노? 676, 26의 제곱이 되지. 맞지? 집합을 지금 너희가 배운 그런 명제의 산술기하를 갖다가 접목해서 이렇게 문제를 낼 수도 있었구나. 아, 원소의 합. 어제 혜림이도 물어봤잖아. 2를 포함하는 그 부분집, 마이너스 1이 왜 8번 들어가냐 하면서 했잖아. 뭐 그런 것도 문제 잘 나오는 거대. 그런 유형들. 자, 지금 쌤도 5번 같은 유형들은 뭐, 아, 쌈박하다. 이건 진짜 머리가 깨어야지만 딱 아이디어를 생각해낼 수 있겠다는 생각 들거든. 그때는 집합을 하면서 갑자기 어떻게 산술기하를 떠올릴 수 있을까라는 건데, 이런 걸 캐치하는 그 기준이 뭐냐면 SA가 SB가 고정된 게 아니야. 누군지도 모르는 상황인데 걔들들의 곱의 최대가 최소가 이런 얘기가 나온다면 선생님이 최대 최소값 구하려 그러면 물론 원소를 적당히 배치해서 최대값이 대충 만들어줄 수도 있겠지. 그지? 3, 4 냅두고 중간에 A 집합, B 집합해서 두 개 곱하기가 최대가 될, 또 다 더해보잖아. 또 막 계산해보잖아. 그게 누가 최대가 될까? 누가 최대가 되는지 아나? SA, SB가 똑같을 때 최대가 됩니다. 오케이? 그거는 너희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돼. 두 수는 어떤 합이 일정한 상황인데, 합이 일정해. 합이 일정한데 둘이 최대가 되려, 곱이 최대가 되려고 하면 두 개가 똑같을 때야. 그러면 너희가 노가다를 했어도 두 개 똑같이 만들어주면 되잖아. 그게 26, 26이야.
알겠습니까? 좀 적어놓지. 선생님 말로 있는 건 너희는 기억을 못할 거야. 아, 합이 최대가 되는 그 시점은 두 개 같을 때. 노가다를 했어도 그렇게 했어야 된다고. 알겠지? 자, 6번은.